에, 할인율의 산정 방법에는 투, 투발인데 투자자 조사법, 투자자 설문조사를 통해서 에, 구하는 방법이 있고요. 그 다음에 종합 할인율 해서 투자자본과 구성비율 구해가지고 물리적 투자결합법, 금융투자결합법, 할인율 구하는 것과 마찬가지로 할인율도 구할 수가 있습니다. 시장에서 하-, 발표되는 할인율도 시장에서 발표 주체나 적용 대상, 적용 기간 등에 따라서 굉장히 좀 주의해서 어, 사용을 해야 된다는 걸 말씀드리고, 실무상 환원율 및 할인율 결정 시 유의사항은 실무상으로 자산 수익률이라든지 금융시장의 환경, 거시경제의 변수 이런 것들을 고려를 해야 됩니다. 그래서, 어, 타자산 수익률로서 보면 회사채 수익률이나 국채, 리츠, 주식 이러한 각종 금융상품 수익률을 참고를 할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경제 변수로는 지디피 성장률, 소비자 물가지수 이런 것도 참고를 할 수가 있습니다. 그 다음에 백팔십이 페이지 수익 분석법으로 들어갑니다. 수익 분석법은 일총일순 대겸경 일반 기업의 경영에 의해서 산출된 총수익을 분석 나누어서 대상 물건이 일정한 기간에 산출을 할 것으로 기대되는 순수익에 대상 물건을 계속해서 임대하는 필요한 경비 이런 것들을 보태서 임대료를 산정하는 감정평가 방법이다. 예. 어, 그 내용은 생략하고 넘어가겠습니다. 다음 순수익과 필요 재경비. 자, 순수익은 대상 물건의 총수익에서 그 수익을 발생시키는 데 드는 경비, 매출원가나 판매비, 일반 관리비, 정상자금 운전자, 운영이자, 그 밖에 생산요소 귀속 수익 등을 포함하는데, 예, 예, 필요 재경비에는 감가상각비, 유지관리비, 조세공과금, 손해보험료, 예, 대손준비금 등이 포함된다. 여기서 주의할 것은 에, 우리가 수익 가격을 구하기 위해서 순수익을 구하는 게 있죠. 그 순수익에는 감가상각비를 포함시키지 않죠. 그렇지만 임대료를 구하기 위해서 수익 분석법을 쓸 때는 감가상각비가 필요 재경비에 들어간다는 거, 예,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에, 조금 에, 수익 환원법을 쓸 때의 순수익과는 차이가 있다는 걸 어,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다음에 에, 세부 내용은 여러분들이 읽어봐 주시고, 감정평가 방법의 적용 및 어, 시상가액의 조정에 대해서 들어가겠습니다. 자, 감정평가를 할 때는 대상 물건별로 정한 감정평가 방법, 이게 이제 주된 방법이죠. 주된 방법을 하는데, 주된 방법을 적용하지 곤란하거나 부적절한 경우에는 다른 방법을 할 수 있다.